제22기 민주평화통일 자문회의 자문위원 안내. 자문위원 여러분, 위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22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국민과 함께 만드는 평화공존과 공동성장을 활동 목표로 2025년 11월 1일부터 2027년 10월 31일까지 2년의 임기로 출범하였습니다. 제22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활동을 위해 자문위원님들의 역할 수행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 영상을 제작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소개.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헌법 제92조에 근거를 둔 헌법기관으로서 평화통일 정책 수립에 관하여 대통령에게 건의하고 대통령의 자문에 응하는 대통령 직속 자문기구이자 범국민적 통일기구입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지역 주민이 선출한 지역대표와 국내 사회 각 분야의 직능대표, 해외 재외동포 인사들이 자문위원으로 활동합니다. 자문위원은 무보수 명예직으로 임기는 2년이며 모든 자문위원은 거주지역의 지역협의회에 소속되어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에 부여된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초당적, 범국민적 통일기구로서 통일에 관한 각계각층의 의견 수렴, 국민적 합의 도출, 범민족적 의지와 역량 결집 등을 수행하며 평화통일을 위한 정책의 수립 및 추진에 관하여 대통령에게 건의하고 대통령의 자문에 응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법 제6조에 따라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의장은 대통령입니다. 의장은 자문위원 중에서 출신 지역과 직능을 고려하여 25명의 부의장을 임명합니다. 부의장은 수석 부의장, 국내 17개 시도 및 이북 5도와 해외 5개 주요 지역의 지역 부의장과 여성을 대표하는 여성 부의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영위원회는 자문회의 운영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는 최고 의결기구로서 의장이 임명한 50명의 운영위원으로 구성됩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상임위원회는 의장이 임명한 500명의 상임위원으로 구성됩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상임위원회에 10개 분과위원회를 두고 있습니다. 분과위원회는 각 분야별 통일 논의에 관한 정책 건의와 의견 수렴 등을 수행합니다.
국내 17개 시도와 이북 5도 지역회의, 해외 5개 지역회의 등 총 23개 지역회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 지역회의를 대표하여 지역부의장이 지역회의를 주재하고 활동을 총괄합니다. 지역협의회는 자문위원 활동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로 국내 228개 시군구와 해외 45개 권역에 총 273개 지역협의회가 조직되어 있습니다. 각 협의회장이 협의회를 대표하고 활동을 총괄합니다. 대행기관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사무의 일부를 대행하거나 위탁 처리하는 행정기관으로 국내 지역회의는 시도 광역자치단체, 국내 지역협의회는 시군구 기초자치단체, 해외 지역에는 재외공관 등이 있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국내, 해외 자문위원회 평화통일활동과 사업을 지원하고 사무를 처리하기 위해 사무처를 두고 있습니다. 사무처는 사무처장을 포함하여 국가직 공무원과 지역회의 및 지역협의회의 공무직 행정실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내 지역회의, 지역협의회에 한 명씩 배치된 공무직 행정실장은 자문회의 관련 행정과 자문위원 활동을 지원하는 업무 동반자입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활동 및 자문위원의 역할. 제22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국민과 함께 만드는 평화공존과 공동성장을 활동 목표로 출범하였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국민의 희망을 담은 평화통일 정책 건의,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여는 평화정착, 미래세대가 그리는 평화통일 디자인, 국제사회와 공감하는 K평화 네트워크 구축이라는 4가지 활동 방향을 수립하였습니다. 각 활동 방향별로 세부 추진 과제를 추진하여 다양한 통일 활동을 실천하고 국민과 함께 평화 통일 준비에 매진할 것입니다. 자문위원은 국민생활 현장에서의 평화 통일 의견 청취, 평화 통일 여론조사, 사회적 대화 등을 통해 국민 개개인의 다양한 견해를 듣고 이를 바탕으로 국민의 목소리를 담은 정책 건의를 위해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문위원은 수렴된 평화 통일 여론을 바탕으로 법정회의 등 회의에 참석하여 대통령께 평화 통일 정책에 관한 자문, 건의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정책 건의를 위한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법정회의는 전체 회의, 국내, 해외 지역회의, 상임위원회, 분과위원회, 정기회의가 있습니다.
전체 자문위원이 참여하는 전체 회의는 임기 중 한 번, 국내, 해외의 지역회의 소속 전체 자문위원이 참여하는 국내, 해외 지역회의 역시 임기 중 한 번 개최됩니다. 전체 상임위원이 참여하는 상임위원회는 매년 1회, 임기 중 2회 개최되고 상임위원은 소속된 각 분과위원회를 통해 분기별 1회 정기정책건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자문위원은 분기별 1회 지역회의, 지역협의회의 정기회의에 참석하여 정책건의에 참여하고 지역회의, 지역협의회 활동에 동참할 수 있으며 직능별 정책회의를 통해 직능 전문성 기반의 분야별 정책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전체 회의 및 국내, 해외 지역회의, 상임위원회, 분과위원회, 정기회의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법 시행령을 통해 참석 의무를 부여하고 있는 회의로서 자문위원회 출결 사항이 기록되니 적극적인 참석 부탁드립니다. 이외에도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분기별 정기정책건의 및 수시정책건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종 의견 수렴, 여론조사와 회의를 통해 개진된 정책 건의는 종합 정리되어 의장이신 대통령께 보고되며 정부 평화통일정책에 반영됩니다. 자문위원은 정부의 평화통일정책을 기본으로 하여 지역회의, 지역협의회를 통해 평화통일 공감대 확산을 위한 사업에 기획, 지원, 참여 등 다양한 방식으로 참가할 수 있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국내 해외에서 평화통일 포럼, 평화통일 시민교실, 평화통일 사회적 대화, 통일 특화사업, 청소년 통일 공감사업, 해외 평화통일 정책 강연회, 해외 공공외교활동 등 다양한 사업을 통해 지역의 평화 통일운동 중심 역할을 수행하고 동포사회의 평화 통일 공공외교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자문위원회 역량 강화를 위해 여성 청년위원 활동, 직능별 정책회의, 지역협의회 분과위원회 등 맞춤형 역량 강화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관지 평화통일을 격월로 우편으로 발송하고 있으며 웹진 및 오디오북, 이북 등 디지털 콘텐츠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홈페이지, 유튜브, 블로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을 통해서도 평화통일정책 관련 자료와 국내외 평화통일 활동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 자문위원 여러분, 평화공존과 공동성장이라는 한반도의 새 시대를 향해, 그리고 함께하는 더 나은 미래의 세기를 향해 제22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가 힘찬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제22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활동을 통해 국민과 함께 만드는 평화공존과 공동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자문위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활동과 참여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